아, 진짜 보여줘? 아, 진짜 보여줘, 진짜로? 진짜 보여줘?
진짜 보여줘.
아, 진짜.
잘가요 뉴, 뉴.
아니, 근데 진짜. 아, 진짜 보여줄게, 나가는 거. 이건 살인마 나간 거, 그래, 인정, 인정. 그래. 내가 문 열고 나가는 거 보여드려. 아이, 또 자존심 상해가지고 내가. 어?
퇴근각이 없는 것 같아서 갑니다.
<laughs> 야, 이번에 무조건 나가요. 아, 이번에 나가. 이모.
이번에 나감. 잠깐 언니. 보고 가. 사람 말 안 할게. 안 사도 되니까 보고 가. 키키캬 파네.
<laughs> 일단 몇 명인데?
몇 명인데.
어, 몇 명인데, 몇 명인데?
약 팔지 마라.
아, 그러니까 내가 또 노래, 노래를 끄고 갈게. 아, 자존심 상해, 자존심 상해. 으흐, 이거, 이거. 진짜. 끄고 갈게. 어, 노래까지 껐어. <laughs> 아, 이거 쉽지. 이지 게임. 아? 데드 하드는, 데드 타이밍은 딱 그때 쓰는 거예요. 데드 타이밍. 진짜 빡게 할게요, 진짜로. 아, 또 왜 나한테 오냐. 무섭게 또. 아, 중구야, 또 왜 나한테 오냐. 어? 나한테 원한 있냐? 나 한번 끝까지 한번 보자고. 그래, 끝까지 한번 가보자. 그래, 가자. 자, 이거, 이거, 야, 야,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이거. 야, 큰일 났다. 맞겠다, 이거. 이거 막걸, 따따따따따따. 그렇지, 나가줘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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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겁나, 겁나 뛰어요. 오씨. 진짜 개못생겼다, 이거. 진짜로. 진짜로 못생겼거든요, 이거. 진짜로. 어, 안 내려. 응, 안 내려. 응, 안 내려. 이렇게 포기했죠? 아, 포기했죠. 역시 안 되죠. 아, 아이고, 누우셨는데? <laughs> 아, 약 파는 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어? 그냥 나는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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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콘, 팝콘 팔 거예요. 약 파는 게 아니라 팝콘 판다 이거지. 아, 파칠이네요. 오, 일로 온다. 이야, 개못생겼다. 우와. 티빙, 티빙. 에에에에에. 후후, 히다, 안 내려. <laughs> 안 내려. 안 내리죠. 아, 아니, 요새 저거 누가 내리?
팝콘을 파네.
포기하죠. 거봐. 노래 끄면 빡게임 할 수밖에 없다니까. 안 된다고. 대기. 오, 겁나 뛰어, 겁나 뛰어요. 오우, 찌, 찌, 찌. 후후, 겁나 뛰어, 겁나 뛰어.
지금 딱! 싸대기 고추 척척. 그렇지. 빠르게 빠르게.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바로 튀어요. 이쪽으로. 이제 바로 튀어요. 이쪽. 오케이, 구했죠. <laughs> 아, 팝콘은 무료. 뭐, 아, 이거 왜 또 누워? 어, 어그로.
아니 근데 애들이 살리지도 않고 발전기도 안 돌리고 뭐야 보시야.
사실 공방은 어쩔 수 없어요. 어, 공방은 이 정도 감안해줘야 돼. 응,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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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돌려도 내가 세 개 돌리고 죽잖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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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 오나? 하하. 오, 얘 죽어. 아이씨. 왜 죽어 그걸. 그래, 내가 해보지. 내가 캐리해드림. 내가 세 개 돌리면 돼. 공방은 세 개 돌리면 나갈 수 있어요. <laughs> 이거 나가기 힘들겠는데 근데. 나가봄. 아, 준 것 같다. 아, 준 것 같다. 아, 개못생겼는데.
나 발전기 해결심이 돌리는데 알잖아요.
예, 예, 발전기만 돌려도 나갈 수 있음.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왜 판자가 없냐? 아, 잠깐만. 여기 판자가 없어? 판! 싸대기 고추 척척. 오케이, 겁나, 겁나 뛰어, 겁나 뛰어요, 지금. 겁나 뛰어, 겁나 뛰어, 겁나 뛰어요. 으흐. 자, 내가 어그로 네 개까지 끌면 되죠? 발전기 네 개 버티면 되는 거죠. 아, 진짜 오지게 해본다. 아, 진짜. 진짜 해본다. 아, 진짜로. 자존사이다, 쟤. 뭐냐, 이거. 자, 갑시다. 아, 이게 오랜만에 집중 좀 해보는데, 이거는 그냥 모질라. 어, 야, 이거, 이거 안 넘는다, 눈틀 넘치고? 으흐, 이거, 이거. 어, 한 바퀴 더. 아, 돌 수 있죠. 사실.
응 안 돌아가.
아, 돌아가죠. 어, 돌아가죠. 아, 발전기가. <laughs> 응, 크게 크게 돌아. 응, 크게 크게 한 번 더.
첫눈에 반한 더블유에이치디디엘 밑줄 영 어서오세요 물결표 환영합니다.
아, 여기서 카드 내리면서 안 내리고. 어서오세요. 어그로 십 분이고요. 예, 가나네. 자, 여기서 내린 척 하면서 안 내리고요. 어, 안 내려요. 아, 내린 척 하면서 안 내리고. 응. 거기서 한 번 다시 넘고. 무임 지렸고. 어, 그, 그거 안 되지. 근데 분노가 좀 삼 단계거든요. 이거 내려줘야 돼요. 여기도 진짜로 내려주고, 어, 진짜로 내려주고. 오, 야, 겁나 튀어, 겁나 튀어. 야, 여기도 한번 진짜로 딱 내려줘요. 겁나 튀어요, 겁나 튀어요. 걸리면 무조건 키캠이거든요. 어, 무조건 도망가줘요. 티, 티, 티. 티, 티, 티. 오케이. 어그로 풀렸죠?
오케이. 아, 완벽했다. 아, 이게 어그로입니다. 이게 어그로예요. 완벽했다, 완벽했어. 이제 여기서 살짝 노래 들으면서 합시다. 아, 이 정도 했다. 난, 난 다 했다. 야, 어그로 이 정도 끌었는데.
키키키 두 개는 돌렸을 시간인데 하나 돌아간 거 실화인가?
으아. 야, 진짜 끝까지 쫓아오네. 진짜 싸대, 싸대, 꼭, 저 꼭, 야, 겁나 뛰어, 겁나 뛰어. 겁나 뛰어, 겁나 뛰어, 겁나 뛰어. 으아, 음에, 지려버려, 지려버려. 오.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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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뛰어. 이야, 씨. 야, 중국 엄청 화났어요. 보여요? Let's go. <laughs> 중국 쫓아오는 거 봐. 와. 와, 진짜 너무 웃기다. 와, 미쳤다, 미쳤어. Let's, let's go. 어, 어, <laughs> 백스텝. 와, 개도 안 통하죠? 이 친구 안 통하죠, 안 통하죠. 노래 들으면서 해도 돼요. 야. 오케이, 발전기 좋아. 아, 발전기 좋아, 발전기 좋아. 이렇게만 해, 이렇게만 해. 아, 어, 어, 어그로 끌어줄게. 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오, 들어와, 들어와. 인코스, 인코스. 야, 백스, 백스텝. 아이고, 이거, 자, 이거 내린 척 하면서 안 내리죠? 어, 안 내리죠. 안 내려, 안, 에이, 안 내리지. 얘는 진짜로 내리지. 겁나 뛰어, 겁나, 겁나 뛰어, 겁나 뛰어. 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치워, 치워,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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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치워. 어, 치워, 안 내리고요. 오, 오, 겁나 뛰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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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튕겨줘요. 오, 겁나 뛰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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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겁나. Like this, yo. 아, 안 내리고요. 네. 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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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고요. <laughs> 싸대기 탁. 그렇지. 와, 이거 미쳤다, 이거. 우와, 우. 자, 여기서 진짜로 내려주고요. 아, 지렸다, 지렸다. 왼발, 오케이. 야, 진짜 약 빨았다, 이거. 야, 가자, 오질나게 약 빨았다. 자, 발전기 돌아라. 발전기 돌려라, 좀. 안 돼, 안 돼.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어, 안 내리지. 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오, 진짜 큰일 났다. 우와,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오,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진짜. 어, 대박이야, 대박이야, 이거 진짜요. 어, 진짜, 진짜. 어머나, 어머. 겁나 뛰어, 겁나 뛰어. 어, 겁나 뛰어. 야, 씨. 진짜 약 빨았어. 나만 쫓아오는 거 봐. 와, 씨.
와, 미쳤어, 미쳤어, 지금. 와, 쫓아오는 거 봐. 와, 진짜. 야, 발전기 좀 돌려줘라, 빨리. 와, 미쳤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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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야, 한 방? 오, 포기했다, 포기했다. 어, 아야, 포기 안 했어? 아, 포기 안 했어? 오케이. 자, 정신 내려놓고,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거 제발, 이거, 이거만, 이거만, 이거. 아, 제발, 제발. 아, 따뜻! 그렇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고, 절대 안 되고. 아, 절대 안 되고. 절대 안 되고. 오케이. 겁나 뛰어, 겁나 뛰어.
나 위험해지면 너희들이 구하러는 오냐?
이야, 구하러 오냐. 진짜, 진짜 이렇게 오글로 끈다, 진짜로. 으아, 딱, 딱, 콕, 이걸 대단으로, 뿅! 나이스, 제발. 아이, 제발, 씨. 야, 파차 없어. 야, 야. 아, 씨. 아, 열받아, 씨. 아, 진짜로. 아, 진짜.
수고리.
아, 씨. 그래, 너도 고생이다, 씨. 나가자, 나도, 씨. 나 나가면 안 되냐? 아, 미끄럼 제발. 오, 야, 가자! 데드 하트!
매질이 매섭다.
Question mark.
영상각 지렸다 진짜.
야, 진짜.